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박사입니다. 오늘은 탭핑머신 만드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M3부터 M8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우선 15mm 짜리의 단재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M6 탭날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M6 날이 잘 움직이는지 한번 테스트 버튼 눌러서 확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메뉴에서 M6를 선택하고 17mm 그리고 RPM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machining의 퍼센트는 30%만 하게 되면 총 30%씩 세 번에 걸쳐서 홀을 가공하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0을 지정을 하면 총 3번 가공을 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tapping 오일을 좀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에 가져다 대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지정한 거리에 맞게 스텝을 계산하고 해당 스텝만큼 가공을 시작합니다. 지금 잔여 스텝 수가 나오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공에 들어가고 잔여 스텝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공, 자동 후퇴를 하기 때문에 그냥 잡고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필요한 스텝을 모두 마치면 홀 가공이 끝났다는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작업이 마치게 되겠습니다. 자, 홀 가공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잘 가공됐는지 나사를 한번 꼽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사가 빡빡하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다음에 공구를 사용해서 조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사 가공이 성공되었습니다. 자, 사실 이 태핑기, 서보 태핑기를 만들게 된 동기는 네이버에서 이 파나소닉 서보 모터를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이 서보 모터에 감속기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5대1짜리 감속기인데 이 감속기를 어디 쓸 데가 없을까 하고 생각해 보다가 서보 태핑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필요한 부품들을 구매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은 알리익스프레스에 가서 이 swing arm bracket이라고 하는 이런 제품을 검색을 했고요. 이 제품이 생각보다 후기도 좋고 또 튼튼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서 이 제품 44mm짜리 44파이짜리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모터 앞에 설치할 원터치 클러치가 필요해서 tapping clutch를 선택을 했는데, 제품이 꽤 종류가 많아 가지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JIS 규격 요 tapping collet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M3, M4, M5 이렇게 JIS 규격에 맞는 그런 quick change sleeve하고 collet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설치를 했고요. 자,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우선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이 나사 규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우선은 피치라는 거는 이 나사산 머리와 머리의 그 거리를 말하고요. 그 거리가 미리이기 때문에 나사가 한 바퀴 돌았을 때 저 피치가 한 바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M6 같은 경우에는 나사가 한 바퀴 돌았을 때 1mm를 움직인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17mm를 가공하고 싶다면 17mm면 M6인 경우에 17바퀴를 모터를 회전시키면 된다. 이런 계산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계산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산식에 맞게 0.5면은 절반을 돌려주면 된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그거에 맞게 프로그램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액정을 사용해야 되니까 크리스탈 라이브러리, 그리고 stepper, 그 다음에 버튼 바운스를 없애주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 버튼들의 위치, 번호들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동 시작, 그 다음에 회전 방향, 수동 버튼들, 그 다음에 다음 버튼, 뒤로 가기 버튼 이런 것들도 있었고, 이런 것들은 지정했지만 사용하지 않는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Emergency 같은 경우에는 릴레이를 사용해서 이 모터 자체에 컨트롤러에 직접 명령을 준 형태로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stepping 모터는 8, 9, 10, 11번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파나소닉은 10,000개 펄스에 이 1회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설정을 2000으로 바꾸고 또 이 앞에 5분의 1 감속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이제 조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스크류 타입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M4, M5, M6, M8 이렇게 설정을 해서 각각 피치 값을 입력해 놨고요. 그 다음에 machining RPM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속도를 더 빠르게 하고 싶은데 이 아두이노 마하 같은 경우에는 그 clock을 더 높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더 빨리 하려면은 아두이노를 다른 걸로 또 바꿔야 돼서 우선 그냥 구매한 요거기 때문에 메가로 조금 느린 상태로 그냥 쓰도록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의 debouncing 객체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화면 또는 버튼 이런 관련된 소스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가나 다운 했을 때 이제 내부 변수를 조정하는, 그리고 화면을 바꾸는 이런 코드들을 보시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실제로는 정회전하고 역회전 사이에 1초 정도 delay를 주는 그런 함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뉴에 따라서 화면을 바꿔주는 그런 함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machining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한 길이를 계산해서 스텝 수를 계산하고 그 펄스를 넘겨줘야 되는데, 이 integer로 선언되어 있다 보니까 라이브러리에서 펄스가 잘리게 됩니다. integer에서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보면은 machining 이 speed setter method라는 부분이 원래는 integer로 되어 있는데 그걸 롱 변수로 라이브러리를 좀 수정해야 된다. 이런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파나소닉 모터를 연결하려면 이 잭에다 연결해야 되는데, 이 잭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잭이 아니어서 알리에서 모터에 필요한 잭들을 좀 따로 구매를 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왔던 잭이 안 맞아 가지고. 자, 그리고 모터 컨트롤부 전면 패널은 이 3D 프린터를 통해서 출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이 만능 기판에 전면 버튼을 지금 이제 안착을 하고 그 버튼의 위치에 맞게 상하좌우 버튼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버튼을 연결시키고 그 연결을 해서 여기에다가 다시 패널을 붙여 가지고 그런 식으로 3D 프린터로 만드는 그런 형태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 만능 기판이 위아래하고 좌우가 이 위치가 조금씩 안 맞아 가지고 요거를 좀 만드는데 여러 번 실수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도 지금 색깔이 같은 게 없어 가지고 저렇게 약간 게임기 같은 그런 모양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전면 패널은 좀 잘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3D 프린터로 이제 하얀색에 검정색으로 글씨도 만들고 화면을 labeling을 잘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얀색으로 딱 해서 버튼을 만들어 놨고, 이거는 뒷판, 케이스 뒷판을 이제 3D 프린터로 인쇄했습니다.
뒷판도 다 준비가 됐고요. 그래서 이 뒷판에 아두이노 메가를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것을 이제 케이스 뒷면에 붙이고 저 옆에 있는 날개 부분으로 케이블 타이로 본체에 고정을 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고, 그 다음에 cabling은 모터 연결되는 부위는 저 항공 커넥터를 사용을 해서 연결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서 하나는 인코더와 제어선 이런 것들을 연결하도록 그렇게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연결해서 이제 납땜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모든 케이블용 하드웨어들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납땜하고 배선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체크를 해서 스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배선을 납땜을 하고, 지금 알리에서 산 저런 이 잡아 당겨 쓰는 저런 배선들이 꽤 쓸모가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사용하는 데는. 그래서 이제 패널을 붙이고 전면에 나사로 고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좀 깊이가 깊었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배선이 안에 많이 있어 가지고 공간이 좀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비상 스위치, 그 다음에 수동 정회전, 역회전, 그리고 메뉴 위아래 선택하는 그런 스위치. 사실은 메뉴를 연결한 LCD 배선이 이 실드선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 영상을 찍을 때 당시에는 실드선이 없어서 일반 선으로 하다 보니까 노이즈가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실드선으로 모두 다 변경을 했습니다. 지금은 선이 없어서 실드선이 아니라 일반 선으로 그냥 납땜해서 테스트하는 과정까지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외부 연결되는 항공 커넥터 단자부를 납땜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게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제는 돋보기를 쓰고 지금 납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밑판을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본체는 다 만들어졌고요. 밑에서 볼트로 탭 가공을 해서 나사를 조립하는 M3 나사로 고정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3D 프린터로 만든 껍데기인데 꽤 퀄리티 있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작업이 완료가 됐고 버튼도 잘 만들어졌고, 이것은 이제 모터를 고정하고 화면을 고정하는 그런 핸들이 되겠습니다. 이걸 3D 프린터로 가공을 했는데, 요거 만들 때 사실 실드선을 써야 되는데 선이 없어 가지고 일반 선으로 했다 보니까 모터가 돌아갈 때 화면이 깨지는 이제 그런 현상도 좀 있어서 나중에 케이블을 다 실드선으로 변경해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시험용으로 우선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건 본체부인데요. 모터 컨트롤러 부와 그 모터 컨트롤러 제어선을 연결하는 그런 단자, 그리고 내부 케이블, 항공 케이블 같은 것들을 연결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코더 커넥터를 납땜을 하고 있습니다. 인코더 커넥터와 모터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케이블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단자가 아주 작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바이스에다 물려서, 저 3D 프린터 바이스인데 아주 쓸모가 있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인코더 케이블 연결했고, 기타 이제 전원 부분을 연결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I/O 선하고 전원부를 연결하고 케이블을 좀 정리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한 케이블 단자대인데 아주 쓸모가 있었습니다. 근데 값이 좀 비쌌어요. 원하는 단자가 다 나와 있어 가지고 저기다 간단하게 연결만 하면 되는. 그리고 이 케이스는 사실 다른 거 만들 때 썼던 케이스인데 지금 그 안에 다 드러내고 지금 그대로 가져다 다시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항공 단자를 연결하고, 자, 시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상하좌우 수동 조작하는 버튼, 그리고 자동 버튼을 누르면 모터 돌아갈 때 비상정지 버튼도 잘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메뉴를 선택해서 RPM 선택하고, 그 다음에 machining 퍼센트라, 그 다음에 이 탭 가공하는 선택하고, 그리고 자동 버튼 눌렀을 때 자동으로 정회전, 역회전을 해가면서 돌아가는 그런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기능이 잘 구현이 돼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이 같은 경우에는 50% 했을 때 두 번에 걸쳐서 홀 가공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전장부는 모두 성공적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swing arm에 설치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원래 계획은 저 부분을 그 알루미늄으로 깎아서 고정부를 만들 계획인데 귀찮은 관계로 아직까지 케이블 타이로 저렇게 고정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잘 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나중에는 저것을 알루미늄 프로파일로 다시 작업을 해야겠다 생각만 하고 있죠. 그래서 옆면에다가 붙이고, 사실 이런 거 만들 때는 할 때 다 해야지 나중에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 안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할 때 했어야 되는데 나중에 잘 작동하고 있는 걸 뜯어서 다시 하자니 또 귀찮기도 하고. 자, 반대편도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제 모터 케이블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더 케이블, 모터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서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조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나중에 테스트가 끝나면 케이블은 다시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앞서 보셨던 그 영상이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M6 탭날을 설치해 주고요. 그 다음에 가공할 알루미늄 플레이트를 세팅하고 M6 17mm를 들어가도록 하고 machining을 30%씩 나눠서 가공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 번에 걸쳐서 machining을 하게 됩니다. tapping 오일을 좀 발라주고요. 자, 홀 위치에 기계를 가져다 대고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완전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17mm만큼 들어갈 거고 자동으로 세 번에 나눠서 정회전, 역회전을 1초간 쉬어가면서 반복하는 그런 tapping machine이 되겠습니다. 속도를 좀 더 높이려면 아두이노 메가 말고 다른 더 clock이 높은 걸로 바꿔야 되는데 뭐 저는 이 정도 속도로도 충분히 쓰는데 불편이 없어서 다시 또 3D 프린터로 만들고 하려니까 귀찮아서 그냥 두었습니다. 어쨌든 소스는 자세히 보기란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제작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